아유. 형, 다, 다 찍혀요. 다 찍혀.
전혀 뭐 상관이 없는데?
아이, 이미 패스는 넣어줬어야지. 음. 어, 주황골이야.
터치아웃.
터치아웃이면은
그게 아니라 shot clock, shot clock 다운해야지. 시작한다.
어, 이, 이건가?
음, 됐어, 됐어. 들어갔다.
들어왔어.
아, 옛날에 잘 뛰었는데.
아니, 슛을 쏴 패스를 하지 말고.
다시 다시 리턴 오케이.
아이.
내가 말했잖아. 턴오버 할 수 있어. 그럼 백코트 해야지.
화요일 날은 안 돼.
아니, 또 그냥 열두 명 오니까. 어, 트레, 트래블링.
금요일도 그
트래블링 슈퍼. 아, 그래?
금요일은, 금요일은 교류전 아니었잖아.
나 그, 우리가 교류전 한번 한다고 일찍 오면 사람이 많아지고 오늘 같은 날 교류전 얘기를 안 하고 안 돼. 그냥 열, 열, 열두 명 뭐 이러다가 열세 명 이러다가 다섯 시 넘어서 이제 교류전 딱 올리고
아예,
영삼, 영삼 이런 애들 투표 안 했다가
아예 안 하는. 교류전.
교류전 안 올리면은 난 열네 명, 열두 명 됐겠지.
그, 저기 뭐냐.
진지해.
정책적으로 안 올리는 거지.
아, 우리도 일요일날, 일요일날 그렇게 많지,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그런 경우는 열,
정책적으로 교류전이라는 글자를 안 올리는 거지.
들어갈 폼이 아닌데 잘. 맞는다. 이죠? 진짜 님밖에 안 해. 아, 내 동생이었어야 되는데.
왜?
돈 팀은 나갔을라나?
또 던져? 자신감.
그럴 때가 있다고. 점프가 잘 돼서 블락을 하고 싶을 때가 있다고. 나도 스물아홉 살 때까지 그랬는데. 스물아홉 살 때 발목 수술했잖아, 그래서. <laughs> 스물아홉 살 때 발목 수술했잖아.
야, 야, 괜찮아.
그래서 그때 돌아온 발, 돌아간 발목이 아직도 안 돌아온 것 같아.
야, 연욱이가 초, 연도 가야 될 것 같은데? 가드가 없어. 경택 말고는 백코트도 없어.
쓰리! 주황볼 할게요, 주황볼.
야, 아프면 쉬어.
아니, 진짜.
형 여기서 보고 있어. <laughs> 진짜?
확실히 건조한가 봐. 목이 안 잡혀. 어.
그래, 그래서 볼이 덜 미끄럽지 않을까요? 빨리 뛰니까.
아, 진짜. 어, 빠르다, 빠르다. 아, 빨리 뛰어. 저 친구 친구 닮았어요. 저 만 원 주고 아이스크림 많이 사고 그 친구, 상훈이 친구.
어, 맞아. 그 상훈이 친구랑 닮았어.
그쵸, 그쵸. 어, 그치, 그치. 어, 어. 나 처음에 걔인 줄 알았어. 그래서.
저기서 더 까매지면 상훈이 친구랑 비슷해. 이 점!
어, 점프 샷. 어, 앞에. 잘 안 다치게.
경태 위험해.
일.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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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어.
길어. 어.
아, 형, 예, 직접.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할게요. 아니, 안 불었는데 손 드셔가지고 사이드 할게요.
왜 불었어? 영삼이 집에 보냈을, 보낼 수 있었는데.
아, 나 쉬어.
이렇게 네, 다른 욕심을 내는 거야. 이럴 때 또 조금
에헤이.
아우, 아우, 아우야, 경태야.
이거, 야, 경, 어, 야, 경, 경, 경태 너가 다치겠다.
안 들어가니까. 몇 분 남았어?
일 분 오십 초.
아, 못 넣지 몰라. 맞아. 아, 경태야, 괜찮아.
진짜 진짜 진짜가 아니고 저런 건 또
어, 나이스. 아, 복싱 스텝, 복싱 스텝, 복싱 스텝, 섀도우 스텝. 어.
아, 던져, 뭐야.
좋아, 좋아.
아.
집중해요, 집중. 다 정말 욕심만 내요.
그, 그 정도 생각해야지. 잘했어. 다음에 저 기사 이렇게
반반 쓰고 손 들지 말라고.
아니요, 요, 요즘 안 좋아, 경태.
패스가 잘 보내 뭐.
상윤이 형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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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나이스 경태. 아,
오른손으로 오른손.
됐다! 샷!
지금 한 오 분 만에 쇼커를 들어오는데?
크림이었잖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원패스의 슈팅도 범수 멀어지는데 계속 원패스.
어, 막, 힘이, 힘이 느껴져.
저는 남은 엉덩이.
어.
형은 리, 리얼, 리얼로 나가요? 원래?
형 내려놔.
리얼로 나가?
아니, 잘 몰라.
어디서?
아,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오케이, 게스트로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태워.
야, 저, 너, 너가 다치겠다, 야.
영상 많이 올라왔더라. 어?
야, 지금 활약상에 있지도 않았는데.
야, 그거, 야, 어떻게 또 만들었더라, 또.
아니, 그리고 왜 트래블링 한 걸로 왜 나이스 스텝이라고 올리는 거야, 그 형은. 형 봤지? 아니, <laughs> 분명히 오른발이 출발인데 왼발로, 왼발 오른발 한 번 더 가.
아, 지금 탄핵에 묻혀가지고 지금 <laughs> 비트 오빠라고.
아니,
어? 아,
본인이 이상하지 않나? 가다가 이제 오른발에서 왼발 이렇게 가면은? 그 약간 봉현이 형 스텝 있잖아.
아, 막, 어, 약간, 아, 이게 노이즈, 노이즈 마케팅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떻게든 <laughs> 입에는 올라야 되니까.
어. 그거 뭐 좀 멋있는 거 좀 올리던가.
아.
내가 그 영상 보다가 이제 찾다 찾다가 이제.